위험했고. 좀 쓰레기네, 쓰레기네요. 맵이 좀 쓰레기긴 해요, 여러분들. 맵이
Why are you crying?
진짜 진짜. 어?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나는 키 뭐야? 나는 키 뭐야? 나는 키 뭐야?
달리세요.
I'm tired.
아! 아, 이렇게, 이렇게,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아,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는 거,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아, 오케이. 가능하지 않을 리 없대. 아! 점프 뛰라고, 새끼야! 봐봐. 여러분의, 아! 아, 또 코리아, 또 코리아, 코리아에게 시련을 주는 맵이다, 진짜로. 와, 나 진짜.
Hi.
I got you, fam.
아, 피카츄.
쭈빼기.
팔로우 감사합니다. 작은 군바까지 포함해서 다 100마리 잡아야 돼요. 데미지를 한 번도 입지 않고 클리어라고? 이건 쉽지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아니야. 아, 알아, 아는데, 이제, 경로를 보고 이제, 알아봐야지. 어떻게 갈 수 있는가. 여기 안착해, 여기 안착하고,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, 아, 맞다. 이탈 수 없지. 아, 맞다. 일목이지. 아, 맞다. 일목이지. 아.
What the fuck is that?
눈파티님 마리오 방송도 넘나 잼나네요.
마리오 방송 좀 더 재밌죠? 포켓몬은 아! 고양이 마리오도 아니고! 착한 말 쓰기? 10분 동안 착한 말만 쓰면 되는 거야? 10분 동안? 그 정도 되겠지. 아, 야, 먹고, 야, 다시 잡고 와야 돼, 친구야. 잡고 가야 돼, 임마! 붕붕이! 이래라, 이 새끼야! 욕심 부리지 마라, 핑크! 내가 잡았어, 내가 잡았어. 내 돈 내산, 내 돈 내산!
라운드 2.
다시 잡아라. 다시 잡아 오심시오. 내 거지. 끝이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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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대로 끝내! 아! 말도 끝내지 마, 끝내지 마! 끝내지 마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. 더해, 더해, 더해. 끝내지 마, 끝내지 마, 끝내지 마. 아, 야, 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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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, 사람이, 사람이! 야, 이! 나는 왕따입니다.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, 지금? 가시모자 쓰라고요? 가시모자 어디 나오는데요? 안 나와. 음표라고? 저거라고? 저거 어떻게 내가 가, 지금. 아. 아. 저기, 그럼 내가 또 다시 가야 돼?
근데 눈파티님 움직임이 정말 기민해졌네.
이렇게 쓰고 와야 돼? 많이 나아졌죠? 사람이 발전해야지. 이거 뭐지, 이거는? 뭐, 어떻게 먹지? 올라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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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는 왕따이니까.
이거 진짜 코너 돌겠는데?
에이, 뭘 의심하고 있어. 의심하셨어요? 나는 나 자신을 의심한 적이 없어요. 다시 올라가야 되나, 이것도? 오케이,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저, 간발을 죽이면 되네, 간발을. 깬 사람이 있으니까 이거 된 거예요, 여러분들. 맵이 등록된 거잖아. 어쩌라고? 그럼 어떻게 나는 이제? 끝난 거야?
제작자, 어디까지 눈 WLS 딸을 추하게 만들 것인가?
나의 귀중한 5분이.